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의 질문 보겠습니다. 강풍으로 우리 가게 간판이 주차되어 있던 차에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죠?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자, 어, 기본적으로 화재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으시겠죠. 이렇게 상가라든지 이런 데는. 어, 그런데 화재보험은 이 그 영업소 내부 안에서의 어, 배상에 대해서만 보통 보장이 돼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간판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 보장 범위 바뀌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사실은 보장하지 않죠. 그런데 화재보험 내에서 어, 그 배상 책임 영역에 간판 포함이라는 것이 증권에 적혀 있거나 그런 것들이 적혀 있는 설계가 되어 있다면 이런 부분들은 보상이 가능하십니다. 네. 어, 그런데 자, 화재보험을 그래서 그냥 아무렇게나 설계하면 안 되고 잘 알아보셔야 돼요. 음, 강풍으로 인해서 이런 간판이 떨어질 수 있죠. 요즘 워낙 또 바람이 많이 부니까. 어, 그런 경우는 아, 아무래도 어, 되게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화재보험은 보통 이 건물 내에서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건데, 그런데 간판 포함이라는 부분이 이렇게 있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상 책임에, 배상 책임을 보험회사에서 해줍니다. 자, 그리고 또 알아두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 보통 일반 간판이 아닌 입간판이라든지 혹은 물건들을 그 건물 밖에 적재해 놓는 경우도 있으시죠. 네, 이런 경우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피해받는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보장하지 않습니다. 어, 간판이라고 이렇게 정확히 되어 있는 것들만 보상이 가능하시죠. 입간판은 안 되시고 적재되어 있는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람으로 떨어진다고 떨어져서 누군가에게 어, 피해를 입히거나 이런다고 해도 그런 부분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재보험 내에 간판 포함이라는 것이 증권에 명기되어 있는지 혹은 어, 명기되어 있지 않다면 그런 부분들 잘 알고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재보험은 그냥 일반적으로 아무렇게나 설계를 그냥 뚝 하시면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정말 막대한 금액의 피해가 있을 수 있는 것이 건물 혹은 영업소 이런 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알고 가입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